자, 김현우 소장님 앞으로 나오고 계시고요. 잠깐 멈춰 주십시오. 네. 자, 김현우 소장님 나와 계시는데요. 장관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장관님, 지난 전정부긴 하지만 제가 전주교도소가 정말 낡았고 지은 지가 벌써 50년이 넘어가지고 전국에서 가장 낡은, 다섯 번째로 낡은 교도소라는 걸 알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2015년에 시작한 전주교도소 이전 신축 사업이 지지부진합니다. 지금도 10년째. 왜 그런지 알고 계십니까?
예, 어쨌든 뭐 지자체와 어떤 협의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닙니다. 지금은 어느 기관이든 반대하는 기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제가 요구한 것은 주민 친화적 교도소로 만들어 달라고 말씀을 올렸는데요. 이 비용이 자꾸 들어가고 그러는 과정에서 협의가 잘 안 되는 겁니다. 반대하는 기관은 하나도 없는데 다만 예산 문제 이런 가지고 지금 잘 안 되고 있는데요. 지자체도 좀 의견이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장관님께서 좀 총괄하시면서 이걸 빨리 착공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해 주시겠습니까?
예, 제가 뭐 법무장관 취임하면서 가장 역점적으로 해야 될 일을 생각하고 있는 게 지금 교정시설의 확충입니다. 지금 교정시설의 의원님도 아시는 것처럼 수용률이 거의 130% 육박하고 있고요.
예.
여자 소년이라든가 교도소 같은 경우 뭐 200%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하나도 좀 제대로 진척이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진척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정기국회 끝나고 나면은 제가 직접 나서 갖고 좀 해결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전주교도소 빨리 해결해 주십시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소장님, 참 이게 장경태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전직 대통령 수용관리 계획 또는 현직 대통령 수용관리 계획 본인이 만드셨죠?
예. 현직 대통령 수용관리 계획은 저는 예,
본인이 사인을 했지 않습니까? 만들었다고 하세요 좀. 그런데 이 수용관리 계획서 만든 것 자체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그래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그 부분은 장경태 의원께서 물었기 때문에 묻지 않고요. 다만 이 내용을 보면 독방에 윤석열을 수용했는데 그 주변 4개를 모두 비워서 개인 전용 구역을 만들고 또 24시간 전담팀을 만들어서 배정하고 또 24시간을 케어할 수 있는 전담팀을 만들어서 또 관리하게 하면서 마치 이들을 개인 비서처럼 쓰게 만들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게 말이죠. 이 사람들은 24시간 무제한 접견이 가능해요. 맞습니까?
무제한 접견 그런 건 아닙니다. 법령의 범위 내에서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 계획서도 법령의 범위 내에서
당시에 8월 2일 날, 8월 7일 날 윤석열 2차 체포 영장 집행할 때 그때 뭐라고 보고했어요? 양쪽에서 교도관들이 팔짱을 끼고 의자를 들어올리는 등 물리력을 행사했다. 이렇게 보고했죠?
보고서가 그렇게 돼 있어요. 법무부하고 교정청에 보고 보면. 그런데 저희가 가서 CCTV 보니까 그런 적이 없어요. 이렇게 허위사실을 보고했습니까?
그때는 그렇게 저도 보고를 받았습니다.
처벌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그 다음에 올해 3월 7일 날 윤석열이 오전 9시부터 다음날 새벽 5시까지 접견을 했어요. 무려 20시간 연속 접견을 했어요. 그런데 그 접견 시간을 23시 55분에 마치고는 허위 기록해놨어요. 이거 허위 문서로 분명히 처벌받아야 돼요.
그렇진 않고요. 그날 그
됐습니다. 장관님, 이 부분 다 명백히 조사하셔가지고요.
네네.
허위 보고한 거, 허위 공문 작성, 엄중.